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健康的な朝だな。こんな時に君の愛してるが聞きたいや。
거의 6년 만에 일본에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전에는 해외 브랜드 바잉보다는 국내 브랜드들 소개하는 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딱히 해외 출장을 갈 일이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도쿄로 브랜드 미팅 겸 그 다음에 원단 회사도 좀 만나보고 그리고 또 에이전시들, 그 다음에 공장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 또 여러 사람들 좀 만나보기 위해서 일단은 넘어가게 되었고요. 이번 출장에는 신우님이 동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쪽에서 슈샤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4월부터는 저희 어데케이드에 상주를 하시면서 멋있게 또 슈샤인을 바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좀 공간이 마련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는 일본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신우님이 담당하여 조금 더 원활하게 일본 쪽과 비즈니스를 진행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시기로 하였고, 그런 첫 단추를 이번 출장으로 먼저 좀 꿰어봤습니다.
完璧な男になんて惹かれないと君が笑ってたから悔しいや。ああ、腐るほどに話したいことたくさんあるのにな。寂しいさ。ああ、結局のところ君はさ、どうしたいの？マジで僕に愛される気あんの？ Oh, 雫が落ちてる。窓際目の際お気に入りの花。とりあえず今日は部屋の明かり早めに消してさ、どうでもいい夢を見よう。ああ、明日は二人で過ごしたいなんて考えていてもドアは開かないし、だんだんセンチになるだけだ。僕は
진짜.
愛がなんだとか言うわけでもないけど、ただ切ないと言えばキリがないくらいなんだ。もうやだ。
얼굴
ろうそく焚いてバカでかいケーキがあっても君が食いつくわけでもないだろう。情けないずるいことばかりを考えてしまう。今日はバラの花もないよ、汚れてるシャツに履き慣れたジーパンで愛を伝えたいだとか臭いことばっか考えて待っててもだんだんソファに沈んでくだけ。僕が明日いい男になるわけでもないからさ、せずにいるよ。
이 정도의 브이로그스러운 브이로그?
네.
今 日は 日が落ちる頃に会えるの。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날 것, 날 것.
네. 저 진짜 날 것으로 찍어요.
아,
네.
너무 날 것 아닌가요?
네.
<laughs> 날라가는데 아주.
찍으라고 해서 찍는 브이로그.
그렇죠. 찍으라고
그냥 찍기만 하고 쓰지는 않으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쓸 거예요.
이거 무슨
<laughs> 사실 브랜드 수주회도 정말 많이 다녔었는데 브랜드 수주회 때는 유튜브 영상을 좀 찍기가 좀 민망해서 촬영을 하진 못하였고, 신우님과 함께 요번에 일본에 정말 잘하시는 shoeshiner 분들 샵을 몇 군데를 방문을 하였어요. 그 중에 저기 영상에서 보이는 요 쿠마다상이 운영하고 있는 이제 샵 같은 경우에는 쿠마다상이 또 안에서 유튜브 촬영하는 거를 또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또 작업하는 것들도 좀 찍고 우리 신우님하고 교류하는 모습들도 좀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작년 세계대회에서 3등을 하셨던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2등 하셨던 분 샵도 갔는데 개인적으로 2등 하셨던 분 샵 같은 경우는 너무 정갈하고 깔끔하고 그분은 또 촬영이 인허가가 좀 안 돼가지고 이렇게 쿠마다상 샵에서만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부러웠던 거는 일단 스니커즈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양한 신발들이 맡겨져 있었는데 한 2에서 3일 정도 동안에만 한 100켤레 가까이가 맡겨져 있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신발을 관리하고 케어해서 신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샵 내부에는 리페어가 바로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것도 일본에 있는 대부분의 이제 shoeshine 샵에는 리페어를 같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점도 좀 많이 부러웠어요. 게다가 제가 앉아 있는 동안 한 2분에서 3분 정도 이렇게 직접 맡기고 가셨던 분들과 또 한 두세 분 정도 찾으러 오셨던 분들이 계셨는데 의외로 정말 나이가 많으시고 가볍게 정말 오랫동안 신었던 신발들을 몇 년째 이렇게 맡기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러면은 쿠마다상이 그 분들에 맞춰서 뭐 힐 컵도 수선을 해주시고 뭐 이게 샤이닝이나 케어 서비스도 그분의 personality에 맞춰서 또 많이 진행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너무 좀 부러웠고, 개인적으로 그냥 뭔가 어떤 제품을 신다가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관리해서 꾸준히 좀 신는다라는 그런 문화가 잘 정착되었다라는 거에 좀 많이 부러워하면서도 앞으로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한 번 더 고민하게 된 것 같아요.
일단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인스타를 보고 아셨겠지만 지금 일본에 출장을 와 있습니다. 오늘이 3일차가 되었는데 사실 공식적인 일정은 오늘 저녁까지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같이 함께 왔었던 신우님은 오늘 저녁 비행기로 이제 돌아가시고, 지금 저는 마지막 일정을 기다리면서 이제 와이프가 주말 동안에 잠깐 일본에 와가지고 좀 이게 약간 일하러 왔다가 와이프까지 같이 조금 휴가를 보내고 아마 월요일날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일단 근데 제가 요거는 진짜 엄청난 스포일러인데 진짜 이거 제가 이거 하나 딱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요게 무엇이냐 하면 슬릭앤이지의 SS 신상품 코트입니다. 물론 이제 요거는 샘플로 작은 사이즈예요. 이것보다 큰 사이즈가 나올 예정이라 제가 아마 입는다면 그 큰 사이즈를 입겠지만, 나일론 100% 원단의 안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겉에서부터 이렇게 같이 같은 원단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재미있게 만들어졌어요. 사실 전 처음 보는 만드는 방식이고, 세봉님께서 굉장히 고민을 하셔가지고 좀 만들어낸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냥 안에 한번 보실까요? 요렇게 그냥 뒤집어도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로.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물론 뭐 세봉님이 잘 하셨으니까. 근데 이게 나일론 100% 원단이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다 들어갈 만큼 이렇게 잘 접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요거는 좀 가지고 오면 좋겠다. 물론 지금 생각보다 도쿄 날씨가 좀 춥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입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진짜 열심히 돌아다닌 건 어저께까지였거든요. 어저께까지는 미팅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많은 브랜드들도 만나고 뭐 그 안에서 뭐 크고 작은 사건들이나 이슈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이번 FW부터는 좀 더 매력적인 브랜드들이나 일본 브랜드들도 조금 더 많이 소개를 할 수 있겠다라는 뭐 느낌이 좀 왔고요. 물론 아직 완벽하게 결정이 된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이야기가 오가고 있어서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기는 들거든요. 근데 이런 거랑 막 다 떠나서 사실 여기 와서 그냥 샵들도 정말 많이 들어가 보고 브랜드들도 많이 만나면서 아 진짜 잘하는 곳이 많구나. 우리나라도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또 어떤 분야에서는 한번 좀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걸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것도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나 이제 이번 미팅들 중에서 일부 shoe shiner 분들을 만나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신우님께서 참가하셨던 대회에 2등을 하셨던 분과 3등을 하셨던 분도 만나 뵙고 왔습니다. 만나 뵈서 그분들이 하는 것들도 좀 봤는데 굉장히 이런 문화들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 두 분은 또 교류가 되게 많으시대요. 그래서 아 이런 문화들이 되게 잘 정착되어 있는 게 조금 부럽기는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디케이드에서 앞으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4월 이후부터는 shoe shiner 신우님께서 직접 계속 상주하시면서 신발을 케어 관리를 맡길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고 있고, 또 그거와 동시에 좀 리페어까지도 좀 할 수 있는 구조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일본에 있는 샤이닝 하는 모든 이제 신발방에서는, 신발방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런 샵에서는, shoe shine 샵에서는 전부 다 리페어를 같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요런 거를 국내에도 좀 많이 좀 접할 수 있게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에 조금 거기 요번에 그런 미팅을 통해서도 영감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와이프가 곧 <laughs> 올 때라 그 전까지 빨리 촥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잘 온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미있게 지금 지내고 있고 오늘 저녁이 끝나고 내일은 조금 쇼핑을 빡세게 하고 그리고 아마 한국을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写真 OK、OK。
はいはい。
OK。
<laughs> ありがとう。
うん、俺もそう、真面目は、真面目。
数えきれないほどの想いを今ならきっとあなたに届くように叫ぶよ。いつからかその目に映る景色すべてがまるで光のない闇の中を見ているよ。悲しみに怯え逃げ出しそうになった時、あなたがくれた言葉に救われたんだよ。鏡に映る自分が徐々に徐々に魔法がかかったように変わってゆくけど、相変わらず無邪気な笑顔のあなたを見ていたいから。数えきれないほどの想いはいつまでも送り続けてくんだ。ずっとずっと先も繰り返し心に誓うよ。手を握りずっとそばにいるんだ。そして決して離さないよ。
日本語勉強しています。
時々君の言葉は理不尽で苛立ちを覚えるような瞬間もあるけど、そんな君が僕は愛しくてこの手で守りたい。移り変わりゆく季節をこの目であなたと眺めていたいな。どんな色でも愛することができ
私は少し日本語できますけど、私の会社には日本人いますから、ビジネスして私がちゃんとお願いと感じで、私の日本語はどうやったらいいなんか、はい、いえいえいえ。ギリギリわかります。
ずっとこの先もあなたと二人でもっともっと前韓国語いいです。
いいです。いいです。
어때?
1-1. 일단 일본에서 잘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돌아왔고, 사실 전해드릴 소식이 진짜 많은데 대부분이 너무 공개가 되면 안 되는 일이라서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되게 재밌는 소식들로 아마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좀 여행의 소감들보다는 이제 정보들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제가 갔었던 더 SG 클럽은 꼭 가시는 걸 무조건 추천드리고, 그리고 나리타 공항에 그 카네코 옵티컬 금자안경이 있습니다. 그 면세. 그래가지고 금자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리타 공항에서 면세로 구매하셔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아요. 지금 저 이세이미야키 콜라보 제품을 좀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아마 4만엔 중반대가 안 됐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4만엔 후반대에서 이제 tax free랑 tax refund랑 이거 다 받고 해서 4만원 중반에 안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되게 조금 쇼핑을 잘했다는 느낌이 좀 들고, 생각보다 나리타 airport에 면세로 볼만한 게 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걸 보여드려야 되겠네. 요거는 시오타 24년도 Autumn Winter Exhibition 관련된 자료입니다. 지금 열심히 오더하고 있어요.